빨리 돌파 시도. 열차째 뺍니다. 올라갈 때 여기서 반칙. 김시아가 잘 two shot을 얻어냅니다. 이번 결승리그에서는 여초부의 이 보름초등학교가 이미 2승을 챙겨가면서 1등을 사실상 확정을 지어 빗나갔어요. 다시 한번 재차 공격 리바운드 잡아내고 2점짜리 득점을 실패. 리바운드 잡아내고 김성은, 그리고 이 과정에서 터치아웃. 심원초등학교 공격. 전은별 더블 스크린을 받고 돌파를 시도합니다. 전은별 선수가 전 경기에서도 1쿼터부터 3쿼터까지 슛 좀 터지지 않았지만 4쿼터에 슛 좀 터지면서 슛감을 좀 끌어올렸었거든요. 이번 경기 역시 1쿼터에서는 아직까지 슛감을 좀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은별 직접 돌파 시도합니다. 더블팀에 가로막히고요. 여기서 자, 이제 2구입니다. 2구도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소율. 재차 올라갈 때 이번에는 잘 뚫어냅니다. 소율의 자유투. 자유투 1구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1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2대0 앞서 나가는 설봉초등학교. 파치도 올라가자 다시 한번 더 반칙. 이렇게 되면 양팀 모두 다 한번 더 팀 파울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전은별이 자치 한 번 더 자유투를 서게 되면서 1쿼터에 6개의 자유투를 쏘게 되는 전은별. 앞서서 자유투 2구 중 하나만 성공시켰는데요. 1구 성공시킵니다. 동점을 만들어내는 심원초등학교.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반칙. 반칙. 개스는 설봉초등학교 공격. 예스는 설봉초등학교 공격. 인바운드 패스 안쪽으로 볼 탭이 됐고요. 인바운드 패스 안쪽으로 볼 탭이 됐고요. 멀어지면서 2점짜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뒤쪽에서 스틸을 만들어냅니다. 설봉초등학교 스틸. 빠르게 앞쪽으로 건네준 패스. 아하, catching이 되지 않으면서 여기서 공격권이 바뀝니다. 심원초등학교 공격. 심원초등학교 공격. 자, 타임아웃 들어왔습니다. 계속되는 심원초등학교 공격이고요. 여기서 설봉초등학교가 뜯어냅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반칙. 두 번째 팀 파울이 올라오고 있는
사람 잡아, 사람! 사람 잘 봐, 사람!
자, 두 명 속여놓을 때 여기서 더블 드리블. 한차례 수비 성공하고 있는 심원초등학교입니다.
자, 2층 관중석 공간에서 한 발짝 물러난 상태에서 안전하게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2층 관중석 난간에서 물러나서.
아, 심원초등학교가 아닌 설봉초등학교 공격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더블 크로스 이후에 뚫어내고 먼 거리 2점짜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최정원 앞에 아무도 없는데요. 최정원 wide open 레이업 이번에 놓치지 않네요. 점수는 8대2 6점 차. 강하게 압박 수비 붙는 최정원 뚫어내고 그 사이에서 패스 선택. 몸을 날리는 두 선수인데요. 여기서 held ball. 계속되는 설봉초등학교의 공격. 안쪽으로 볼 투입 올라갈 때 반칙 불리지 않아요. 여기서 다시 한번 held ball. 심원초등학교 공격. 남은 시간 3초, 2초, 1초. 시간 내에 던지지 못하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마무리됩니다. 저희는 후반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후반전 3쿼터입니다. 설봉초등학교 공격으로 시작되는 3쿼터. 쿼터입니다. 설봉초등학교 공격으로 시작되는 3쿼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투입됐고요. 레이업 득점 실패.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투입됐고요. 레이업 득점 실패. 리바운드 가져가는 김시아. 빠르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반칙. 연결됐고요. 김시아 나이스 패스. 안쪽에서 2점 연결됐고요. 김시아 나이스 패스. 안쪽에서 2점 올려옵니다. 살짝 강했고요. 리바운드 서율. 점 올려옵니다. 살짝 강했고요. 리바운드 서율. 전은별에게. 전은별 한 번 안쪽으로 다시 한번. 전은별 한 번 안쪽으로 다시 한번 이번 reverse layup. 이번 reverse layup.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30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31번의 고우리. 점수는 11대2 9점 차.
전은별이 투입된 이후로 기분 좋게 출발하고 있는 심원초등학교예요. 리바운드 다시 한번 더 가져오는 설봉초등학교고요. 여기서 반칙. 14번 서린의 반칙, 그리고 설봉초등학교가 여기서 타임아웃. 14번 서린의 반칙, 그리고 설봉초등학교가 여기서 타임아웃 요청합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문헤이드 볼. 이렇게 되면은 자문헤이드 볼. 이렇게 되면은 심원초등학교 쪽으로 공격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쪽으로 공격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전은별 여기서 한 차례, 여기서 반칙. 이렇게 되면 전은별은 개인 반칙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 부분을 완벽하게 공략했던 심원초등학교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칙. 이렇게 되면 다음부터 팀 파울이 걸리게 되는 심원초등학교입니다. 인바운드 패스. 코너 지역에서 돌파를 시도합니다. 다시 한번 킥 아웃. 마지막 4쿼터입니다. 4쿼터는 심원초등학교 공격으로 곧 시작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패스가 연결되어 있고요. 전은별 handoff 최정원에게 두 선수가 겹쳤는데요. 여기서 설봉초등학교가 스틸을 만들어냅니다. 곧바로 앞으로 연결, 공 여기 뒤쪽에서 아하, 두 선수가 겹쳤는데 파울을 물리지 않았습니다. 전은별 날려보내놓고 뱅크 shot 득점 성공. 20점 고지를 안착한 설봉초등학교입니다. 잠시 referee 타임으로 경기가 중단이 됐고요. 패스가 연결됐고 reverse layup 2점! 곧바로 응수합니다. 패스가 나가야 될 텐데요. 패스 연결되고 5m 패스. 전은별 그리고 2점 고울입니다. 오늘 고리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좋네요. 다시 15점 차.
내려가면서 응원해. 아니 뭐 안 봐도 돼.
빠르게 catch and shoot 2점짜리 들어가지 않아요. 빠르게 앞쪽으로 여기서 전은별의 손질 공은 최정원에게. 그래서 아하, 공을 놓치고 말았네요. 반대편 아무도 없는데요. 나이스 패스. 그리고 와이드 오픈 오른손 레이업 빗나갑니다. 재차 공격 리바운드 putback.
자, 우리 남중부 식구들은 연습 잠시만 공 튀기지 마시고, 자, 우리 남중부 식구들은 연습 잠시만 공 튀기지 마시고, 네, 벤치에 앉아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지금부터 초부 종합시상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2025 경기학교 스포츠클럽 축제 농구 경기 여초부 시상식을, 네, 3위 설봉초등학교 대표 선수 두 분만 앞으로 와주시겠습니다. 아, 네. 자, 전체가 다 오시겠습니다. 네, 전체 다 전체 다 올게요. 다 오시고, 네, 선수들, 자, 차렷, 자, 경례. 선수 두 분만 앞으로 모이겠습니다. 네, 3위 팀에게 상패 및 시상 보드가 주어지겠습니다. 3위 여초부 B팀은 2025 경기학교 스포츠클럽 축제 농구대회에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패와 시상 보드를 드립니다. 2025년 9월 7일 경기도교육감 임태희 대신 읽고 전해드립니다. 네, 시상 보드도 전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선수들 차렷. 자, 선수들 차렷. 경례. 자, 들어가 주시고요. 자, 우리 심원초등학교. 자, 2위. 자, 선수들 차렷. 경례. 자, 대표 선수 두 친구만 앞으로 나와 주겠습니다. 팀에게도 상배 및 시상 보드가 주어지겠습니다. 자, 연수구 2위 심원초등학교 B팀은 2025 경기학교 스포츠클럽 축제 농구대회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배와 시상 보드를 드립니다. 2025년 9월 7일 경기도교육감 임대희 대신 읽고 전해드립니다. 네, 선수들 전에 들어가 주시고요. 자, 차렷 경례. 네, 자리로 들어가 주시겠습니다. 자, 1위. 자, 차렷 경례. 자, 대표 선수 두 친구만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자, 1위 보름초등학교. 자, B팀은 2025 경기학교 스포츠클럽 축제 농구대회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배와 시상 보드를 2025년 9월 경기도교육감 임대희 대신 읽고 전해드립니다. 네, 선수들 자리로. 자, 차렷 경례. 자, 자리로 들어가 주시겠고요. 자, 이어서 개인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개인상은